5학년 1학기 1단원 3차시입니다. 이번 차시의 제목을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올바른 선택을 해요. 사람들은 때때로 눈앞의 이익이나 손해 때문에 정직함을 포기하기도 해요. 그런데 정직함을 포기하는 것은 올바른 선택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니죠. 그렇다면 정직하게 생활하는 것이 중요한 까닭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정직한 행동일지 바르게 판단해봅시다. 생활 속 이야기를 읽어보도록 할게요. 민경이의 선택. 민경이는 과학 분야에서 훌륭한 업적을 남긴 인물을 다룬 책을 읽고 감상문을 쓰는 숙제를 하고 있었습니다. 민경이가 숙제가 조금씩 지루하다고 느낄 때쯤 성호가 찾아왔습니다. 야, 민경아, 뭐해? 나랑 같이 놀러 가자. 안 돼, 나 지금 숙제하는 중이야. 그거 인터넷에서 찾아서 베끼면 되잖아. 인터넷 검색해서 얼른 숙제 끝내. 그래도 숙제인데 내가 직접 제대로 해야지. 베끼면 내 것이 아니잖아. 선생님도 모르실 텐데 뭐 어때? 그렇긴 하지만 네가 얼른 숙제를 베껴서 끝내면 시간이 남아서 나랑 놀 수도 있어. 네가 베낀 거 아무한테도 말 안 할게. 정말? 아, 나도 얼른 숙제 끝내고 너랑 놀고 싶은데 어쩌지? 잘 들어보았나요? 17쪽 창의톡톡으로 가보도록 합시다. 만약 내가 이야기 속 민경이라면 어떻게 행동할지 생각해 봅시다. 또 생각을 해보았으면 그 행동이 옳은지 판단을 내려보도록 해요. 노트에 정리하고 싶은 친구들은 따로 정리를 해도 되고 그냥 이 도덕책을 보면서 선생님의 영상을 그때그때 멈추면서 생각을 해보아도 좋습니다. 1번부터 5번까지 문제에 답해보세요. 1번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민경이는 어떤 문제를 겪고 있나요?
네, 숙제를 하는 도중 친구 성호가 놀자고 하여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에서 민경이는 어떻게 행동할 수 있을까요? 선생님은 두 가지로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번, 계속 숙제를 한다. 2번, 성호와 함께 신나게 논다. 그럼 민경이가 선택할 수 있는 행동들의 좋은 점과 나쁜 점은 무엇일까요? 1번의 경우에 좋은 점은 숙제를 내 힘으로 끝낼 수 있다는 것이고요. 나쁜 점은 친구와 놀 수 없다는 것입니다. 2번을 선택할 경우에는 좋은 점은 친구와 신나게 놀 수 있다라는 것이고, 나쁜 점은 숙제를 거짓으로 해야 한다 또는 선생님을 속여야 한다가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민경이라면 어떤 행동을 선택할 것인가요? 그리고 그 까닭이 무엇인가요? 4번은 여러분마다 선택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답을 적진 않겠습니다. 자신이 선택한 행동에 대한 적절한 이유가 있으면 모두 잘 정리한 것이라고 생각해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4번에 대해서 답을 마친 친구들은 그렇게 선택한 자기 자신의 판단이 옳은지 스스로 곰곰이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그 다음에 있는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적혀 있는 내용들은 자신의 행동이 옳은지 판단을 해보도록 도와주는 단계들인데요. 첫 번째 단계는 양심에 비추어 보기 단계입니다. 내 양심에 비추어 볼 때 내가 내린 판단이 떳떳한가요? 내 스스로에 대해서 부끄럽지 않은가요? 에 대해서 생각해보면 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주변 사람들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기 단계입니다. 내 자신의 양심에는 찔리지 않아요. 하지만 주변 사람들까지 나의 판단을 옳다고 생각을 할까요? 마지막 단계는 결과 예상해보기 단계입니다. 만약 나의 판단대로 실제로 행동에 옮겼을 때 어떤 결과가 나타날까요? 이렇게 세 가지 절차를 거쳐서 생각을 해보았을 때 자신의 행동이 옳은지 판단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17페이지 바로 위에 있는 마음 튼튼의 글과 사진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선생님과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한 방울 한 방울 떨어지는 먹물이 맑은 물을 흐리듯 한 번, 두 번 반복되는 거짓말이 자신의 인격을 해치게 됩니다. 여러분, 양치기 소년에 대해서 알고 있죠? 그 이야기에서도 거짓말이 한 번, 두 번 계속되다 보니까 나중에는 걷잡을 수 없이 거짓말을 하게 되었고 사람들은 아무도 양치기 소년을 믿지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인격을 해치는 일은 해서는 안 되고 늘 정직해야 하겠습니다. 오늘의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도 늘 정직해야 합니다.